어두운 바다도 너무 예뻐. 엄청 저렴하다. 어. 여기는 오늘은 삼척여행을 가는 날입니다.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.
한 230.
오. 스타벅스 왔습니다. 네, 저거?
와. 오, 맛있겠다.
저거 진짜 탐난다.
줘봐. 진짜 맛있어.
뭐 잘 샀는데?
뭐야, 팔아도 되겠다. 진짜 뭘 바른 거지?
홀그레인 머스타드랑 마요네즈랑 엄마가 소스를 만든 것 같은데?
달달한 맛 딸기잼이구나.
털빨이다 우리가.
날씨가 갑자기 해가 떴어요. 사람이 많구만. 지금은 대기 기다리고 있고 대기는 좀 빨리빨리 빠지는 편. 이제 늦게 오고 있어.
나 있지요.
오예.
어디로?
로로로로로. 네.
와, 아빠 갔네?
짠. 이거는 한번 굴렀어요. 오늘은 사촌 오빠의 birthday.
뭘 불러?
광주의 명물빵, 공룡알빵. 지금 초토화 중.
이 초록이 더 낫고. 완전 이쁘다.
셋이 나랑 이모부랑 커플로 우유랑.
같이 찍으려고?
네, 이모부랑 저랑 커플로. 너무 추워서 엄마 거 스카프 빼서 했어요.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.
치돌이.
이거 설치 아닌데?
여기 고식당 먹었는데, <laughs> 고산색 먹었는데 맛은 나쁘지 않았는데 서비스가 조금 아쉬웠던 식당이었습니다. 어두운 바다도 너무 예뻐. 아직 추워요. 4월인데 겨울 같아. 갈게요.
하나 더 해봐봐.
샤인머스켓.
내가 나중에 이제 많이 꽤 먹으니까 보면은
바이. 이모부가 많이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
나 피를 먹는 거야. 어? 저거 시장.
저희는 번개시장을 갈 겁니다. 지금 7시예요.
자꾸 나오네. 야, 얘는
이 번개시장이 이렇게 말린 고기가 엄청 저렴하대요.
두 줄 가자미 시계가
내가
오징어는 금어기예요. 한 달 동안.
네, 오징어 양이 없어요. 아무리 싸게
방국만 맛있어.
저 이만큼 샀어요.
시장 털었어.
거의 털어왔어요. 저 이렇게 담았습니다. 이거는 청어고 해삼, 한치, 골뱅이. <laughs> 어.
저거 먹을래?
완전 나긋나긋. 아니, 나른나른. 연기 잘하는 사람.
잔잔하게. 예, 어쩐데?
걔 부잣집 거기 막내 아들 나오네.
어?
그래,
맞아 맞아.
끼 좋아. 어제는 위로 돌았다면 오늘은 밑으로 내려와서 걷고 있어. 아니야. 해가 사이터, 해가 사이터, 해가 사이터, 해가 사이터, 해가 사이터. 사라지. 오, 여기서부터는 동해시예요. 둘 중에 누가 원주일까요? 저는 출렁다리로 갈 거예요. 저희를 따라오세요. 저는 이미 촛대바위를 보고 왔고요. 바로 출렁다리로 갈 겁니다. 100m 정도 가면 돼요. 먼저 가도 될 듯.
그런데 저쪽이 보긴 봤는데 기억이 안 나.
이제 출렁다리 왔는데 진짜 흔들고 휴대폰 떨어뜨릴 것 같아. 뭐야, 어머. 아찔해. 저희는 갔다 와서 미역국에 밥 먹고 쉬고 있어요. 아침부터 10,000보 넘게 걸었거든요. 너 찍을 생각도 없어.
여기 아침에
저희는 이제 BBQ로 야식 먹으러 갑니다. 야식 먹고 오락실 가서 게임할 거예요.
첼리스예요. 첼리스 이거
거의 닭이 작아.
그냥 치킨집 같다.
어. 누가?
이건 나도
맛있다.
안 돼.
치킨 먹었고 이제 오락실 갈 겁니다. 여기가 오션 쏠비치 안에 있는 BBQ인데 사실 그 BBQ 저희가 알고 있는 BBQ의 크기와 그건 아니었어. 근데 맛있었어. 아, 오락실 아이스크림 내기 할 거임. 짠.
있나 봐. 크려고 막 먹을 때가 있나 봐.
짜장면. 레이바이크가 12시 40분까지 가야 돼서 기다리고 있어요. 딱 한 자리가 남아있어서 운 좋게 탔습니다.
이게 되면은 해변 쪽이라서 화장실.
여기 4인승하고 2인승 줄이 나누어져 있어서 저희는 4명, 2명 나눠서 타요.
한 300m 걸은 것 같은데?
할게요. 교육은 한국밖에 설명을 못 드리게 됩니다. 자, 항상 출발할 때는 페달입니다.
우린 아무것도 없어.
페달 움직이면 전동 레버를 12시면 됩니다.
왜 졸려?
그런데 오르막 구간에는
어떡해. 이제 탔고 저희는 순두부 먹으러 갑니다. 여기는 순두부 백반입니다. 아주 깔끔하게 다 먹었지. 여행의 마지막 식사예요.